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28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14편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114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시편 113편부터 118편까지는 애굽의 할렐, 찬양의 법령으로 불리는 시편입니다. 학자들은 이 시편 모음들이 출애굽기 6장 6절 7절에 관한 노래로 된 주석이라고 말하는데요. 출애굽기 6장 6절 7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구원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대로 여호와께서 친히 구원의 역사를 펼치셨는데요. 애굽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구원이 동시에 벌어진 한 사건이 있습니다. 유월절 사건이 그것인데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죽음의 천사를 애굽 전역에 보내시어 애굽의 처음 난 모든 것을 죽이심으로 심판을 행하셨고, 어린 양의 피가 발린 집은 통과하게 하심으로 언약 백성들은 구원하셨습니다. 이 심판과 구원의 날이 유월절인데요. 유월절은 애굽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맞이할 때마다 시편 113편부터 118편까지를 노래하며 찬송하였습니다. 113편, 114편은 유월절 첫 만찬 전에 불렀고 115편에서 118편까지는 만찬 후에 불렀는데요.
따라서 오늘 본문인 114편은 유월절 준비를 다 끝내고 본격적으로 유월절을 시작하면서 찬송하였습니다. 즉 유월절 예배를 시작하자마자 114편을 노래하면서 여호와의 임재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유월절은 여호와께서 은혜로 선물해 주신 구원을 점검하고 확인했던 날입니다. 그러면서 이날 이스라엘은 다시금 구원의 감격에 젖어들었는데요. 이날에 114편을 노래하면서 감격 가운데 구원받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내용은 무엇인지 끊임없이 확인했습니다. 구원받은 언약 백성이라면 먼저 1절에서 2절의 내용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가장 먼저 구원의 목적을 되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목적이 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여호와의 성소가 되는 것, 여호와의 영토가 되는 것이 구원의 목적입니다. 성소는 여호와를 예배하는 공간이고 따라서 여호와의 임재와 영광으로 충만해지는 공간입니다. 누가 이런 공간입니까? 구원받은 여호와의 언약 백성들이 바로 여호와의 임재와 영광으로 충만한 여호와의 성소, 여호와의 성전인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인데요. 교회가 성전이고 우리 각자가 성전입니다. 성전 안에는 여호와께서 영광 가운데 임재해 계셔야 합니다. 오늘 내 안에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임재해 계셔야 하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임재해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토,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펼쳐나가시는데요. 여호와의 성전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펼쳐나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구원의 목적인 것입니다. 이 목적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구원의 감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구원의 감격과 감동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 방편이 유월절과 십자가를 기억하며 구원을 되새기는 것입니다. 특별히 시편 114편 같은 찬송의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뜨겁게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와중에 여호와의 임재로 충만케 될 수 있습니다. 충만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헌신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언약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두 번째 내용이 3절, 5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바다가 도망하고 요단이 물러갔다는 것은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갈라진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구원 역사를 펼치시기 위해 유월절뿐 아니라 위대한 초자연적 역사를 다시금 일으키시는데 홍해 바다 사건이 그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을 애굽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하시고 애굽의 바로와 정예 전차부대는 온전히 진멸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완전한 심판과 온전한 구원의 초자연적 역사가 홍해 사건인 것입니다. 광야 40년 후에 행하신 요단강 사건은 홍해 사건의 재현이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유월절을 맞이하여 구원의 감격 가운데 있던 여호와의 언약 백성들에게 구원을 일으키신 여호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손길을 기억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의 손길이 임할 때 바다는 도망가고 요단은 물러갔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에, 구원 손길의 위엄과 권능이 얼마나 충만했는지 바다는 두려워했고 강은 놀라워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런 권능의 역사로 이스라엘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한 번 구원하신 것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여전히 동일한 권능과 위엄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홍해와 요단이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언약 백성은 이 사실을 믿고 노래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문제가 다가와도 놀라지 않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도 권능의 손길로 이 세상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믿으면 두려워하고 놀라지 않을 뿐 아니라 기도하고 간구하게 돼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을 물리치신 여호와 하나님, 저희 앞에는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무지 건널 수 없는 홍해와 요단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길을 펼치시어 홍해를 말리시고 요단을 물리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언약의 율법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4절과 6절이 이 사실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산들은 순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여호와께서 언약의 율법을 모세에게 허락하신 장소가 시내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시내산은 진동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8절이 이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이 사건 이후에 출애굽기 20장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언약의 율법을 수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언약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편인 율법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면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 속에 여호와의 임재 가운데 살면서 여호와의 권능을 믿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사람이 여호와의 언약 백성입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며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 구원받은 언약 백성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은혜를 베푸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며 광야에 길을 만드십니다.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만이 시편 기자처럼 여호와의 언약 백성들처럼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이미 3000년 전에 바다도 도망가고 강도 물러가고 산도 뛰놀며 진동한 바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어 권능의 손길을 펼치실 때 말입니다. 이제 여호와의 언약 백성인 우리 가운데 여호와의 성전이며 그분의 나라인 우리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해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는 여호와를 대적하고 하늘을 막아서는 땅과 땅의 세력이 우리를 마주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늘을 펼치려 하시고 우리를 통해 권능을 나타내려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땅이여 너는 떨지어다 담대히 명령하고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를 구원하시고 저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의 권능을 믿음으로 더욱 간절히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의 말씀으로 아버지와 동행하게 하시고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